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니겸TV의 오님.
겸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그럼 성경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누가복음 23장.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사람들은 예수님을 끌고 가면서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시켜 십자가를 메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게 했어요. 수많은 관중들이 이 행렬을 따랐어요. 여인들은 울면서 따라왔어요. 다른 죄인 두 명도 예수님과 함께 처형장으로 가고 있었어요. 해골 언덕이라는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에 도착하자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다른 죄인 한 명은 예수님의 오른쪽에, 다른 한 명은 왼쪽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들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지켜보면서 서 있었어요. 관리들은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이자가 다른 사람들을 구했대. 어디 자기도 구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내가 메시아라고? 하하, 선택받은 사람이 웃기시네. 군인들은 역시 예수님께 다가와 예수님을 찌르며 장난을 쳤어요. 유대인의 왕, 너 자신을 구해봐라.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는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쓴 팻말이 붙어 있었어요. 예수님 옆에 못 박힌 죄인 한 명이 예수님을 저주했어요. 당신이 메시아라고? 그렇다면 당신 자신이나 구해봐. 우리도 좀 구원해주고. 그런데 다른 죄인이 그 말에 반대했어요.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도 않으냐? 우리는 벌받아 마땅하지만 예수님은 아니야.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셔. 그러고 나서 예수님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너를 기억할 것이다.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천국으로 들어갈 것이다. 한낮이 됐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깜깜해졌어요. 사방이 완전히 새까맣게 어두워졌답니다.
어둠은 3시간 동안 계속됐어요. 예수님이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아버지, 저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숨을 쉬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일어난 일을 보고 백부장이 놀라 소리쳤어요. 이 사람은 죄가 없다. 이 사람은 선한 사람이다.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본 모든 사람들은 슬픔에 잠겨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을 잘 알고 지냈던 사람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여인들은 멀리 서서 모든 것을 지켜보았어요. 요셉이라는 이름을 가진 남자가 있었어요. 요셉은 의회 의원으로 선한 마음과 좋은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예수님에게 십자가 형벌을 내리려던 의회의 계획과 결정에 찬성하지 않았어요. 요셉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고 했어요. 요셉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내린 뒤 천으로 감싸고 새 돌무덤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안식일이 되었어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었어요. 여인들은 무덤 안에 모셔진 예수님을 보았지요. 여인들은 향신료와 향수를 가지러 돌아갔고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조용하게 안식일을 쉬면서 보냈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 이야기도 재밌게 들으셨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너무 불쌍해요. 예수님은 아무 죄도 지으지 않으셨는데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만약에 온이 겸이었다면 거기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엄청 울고 난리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참으셨을까요? 그럼 잠 푹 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오니겸이 잘게요. 안녕.
안녕!